한 학년이 1,000명이에요?
대학교 다니셨어요?
145태 때예요?
응, 안 그랬어?
저 때 처음으로 이성교제를 시작한 거죠.
야, 넌 저 때부터 투철했구나, 안 보가니.
생활기록부를 본인이 주장해서 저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앵커스 수능을 부탁해. 오늘 벌써 2화째입니다. 지난 1화가 공개되고 나서 엄청나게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야, 이러다가 티처스에 이어서 앵커스도 정규 프로그램 편성되는 거 아니냐.
프로그램 준비 기간만 1년.
상당히 저희들은 난감한 상황인데 <laughs> 아니, 동행의 뉴스터디를 보는 수많은 팬들의 반응 뜨거웠는데 어땠어요?
아, 뜨겁더라고. 실망이라고.
<laughs> 뉴스 탑10에서도 반응 뜨거웠죠.
아, 뉴스도 김종석이고 수능도 김종석이다.
야, 1등은 김진이잖아.
1등은 저죠. 1등은 김진이죠. 순발력에 있어서는 뭐 자타공인. 궁금하시다면 지난 1화를 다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요즘 MBTI만큼 핫하다는 생활 기록부를 대공개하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성적표를 보고 낱낱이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두 티처스에게 성적표를 전달해 주세요. 오.
저희들 사실은 떼서 주기만 했지 못 봤어요. 과연 우리의 생활기록부는 어땠는지 한번 맞춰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그리고 학창시절에 어떻게 공부를 잘했는지 꿀팁도 대방출할 예정인데 진짜 꿀팁이 필요하다면 아시죠? 일요일 밤 7시 50분 티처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선행학습 없이도 제대로만 공부하면, 그러니까 학습 방법만 바꾸면 진짜 얘네들의 성적이 올라가네. 진짜 보여주고 싶었는데 저 정말 목숨 걸었습니다.
그렇죠.
이 프로그램에 예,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공부하는 방법만 알면
희망이 있어, 희망이 있어.
이제 생활기록부를 공개하기 전에 저희들 학창시절의 사진을 공개한다고 하는데 자, 사진을 띄워주시죠.
저 뭐야? 내가 누군지, 난 어딨냐 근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진 기술의 발전을 좀 보는 것 같아요.
난 어딨어?
저 한 분은 공개수배인가요?
혼자 칼라야.
이게 보니까 하관이 첫 번째가 종석이 형이고 콧날이 <laughs> 세 번째가 동정민 선배인데 세 번째가 이 동정민 선배의 중학교 때.
그렇지.
중학교 때 나 이 까까머리였는데.
동정민 선배 중학생 때가 1930년대였나요?
아, 윤봉길 의사 같기도 하고요.
진이는 예전은 확실히 좀 더 학구적인 이미지가 좀 귀엽고 공부를 좀 잘하고 똘똘하고, 아, 역시 그 대학교에서 탐낼 만한 좀 인재상이긴 하네요.
웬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이 정도는 해줘야 되니까. <laughs>
종석이 뭐 할 말이 없다, 저 사진. <laughs>
저기다가 합성으로 공개수배 하나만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생각해도 많이 사회화가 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얼굴이.
근데 인상이 있어요. 형의 인상이 있어요. 약간 반항기 있으면서 이지적인 인상이 딱 있고 동정민 선배는 정말 순수한 미남이네요.
그래, 저게 보여?
저기서 그 순수한 미남이 보여요?
저게 보여?
직장 상사잖아. 진짜 귀엽다. 나는 되게 귀엽다. 사진 봤고요. 이번에는 누구의 생기부인지를 맞춰보는 시간인데 첫 번째 앵커의 초등학교 생활기록부 내용 보여주시죠. 진실하고 온순하며 행동이 모범적이다. 심사숙고하는 초등학교 4학년에 이르자 이 어린이는 심사숙고해졌어요. 아니 근데 이거 딱 누가 봐도 저는 동정민 선배 같아요. 형은요?
그러니까 나도 아까 사진으로 비춰봤을 때는 동정민 선배 같아요.
자, 정답은
아, 진짜야?
김종석 앵커라고요?
왜 난 난 줄 알았지? <laughs> 너 몰고 가니까 난 줄 알았잖아.
자기가 자기인지 몰라, 종석이 형도. 생활 규칙을 잘 지키고 그 부간의 신뢰도가 높다. 신뢰도 있잖아요, 뉴스탑10. 매사에 모범적이어서 많은 칭찬을 받고 있다. 예의 바르고 명랑쾌활.
명랑쾌활.
그래, 이제 김종석이 나오네. 명랑쾌활. 그 부간의 신망이 두텁고.
제일 안 어울리는 걸 딱 뽑았구만, 저 중에서.
아니, 저 문장 안에서 모순인데?
선생님도 이제 여러 가지 로테이션으로 문구를 돌리다 보니까
책임감과 통솔력이 있다. 이렇게 보니까 종석이 형이네요.
야, 이거 맞추기 어렵네.
아, 맞추기 어렵다 이거. 뭐 10대 미만은 제가 저랬을 수 있죠.
재밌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앵커 생기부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수업 태도가 바르고 사고가 논리적이며 합리적임. 그런데 <laughs> 미술과 회화 부분 노력 바람.
어우씨, 찔리는데? <laughs>
웬만하면 선생님이 그림을 정말 못 그린다고 저렇게 얘기 안 할 거 아니야.
저 그림 잘 그려요.
좀 난가 본데?
저는 진일 것 같아요.
어, 그래?
아, 문단 안에서 좀 모순이 있는데 그거는 양면성 같은 걸 오히려 동정민 선배보다는 진이가 좀 갖고 있지 않나.
그럴 수도 있어, 그지?
아, 어머!
김진으로 가자.
동정민 선배인데 수가 수수수수수수수수 우가 없어요.
잠깐만, 저기 이제 6학년 때가 우가 두 개 있나 봐요. 저 때 처음으로 이성교제를 시작한 거죠.
아, 예리하다 역시. 1학년 때 어린아이 때 관찰력이 풍부하여 학습에 의욕적이다. 응용력과 이해력이 빠르다. 2학년. 발표력이 왕성하고 각 교과 성적이 우수하다. 학습 태도가,
뭐야? 비관적이라고?
바람직하고.
형, 학습 태도가 비관적이라는 건 좀
아, 전 낙관적인가요?
미술과 회화에 너무 놀래가지고.
계속 발표력이 풍부하고 왕성하다는 표현이 계속됩니다. 지금 보시면요. 와, 성적이 어마어마합니다.
야, 초등학교 때잖아, 저건. 이제 점점 떨어져.
근데 이제 미술과 회화, 그림을 잘 못 그리긴 해서
왜냐면 뉴스터디에서 본인이 이렇게 그리는 건 안 하셔요. 자석을 붙이기만 하고. 요거 이제
<laughs> 뭐. 야, 넌 저 때부터 투철했구나, 안 보가니.
생활기록부를 본인이 주장해서 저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니야. 보세요. 통일안보 글짓기 대회 최우수, 교육부 장관 표창, 통일안보 웅변대회 장려상, 소비절약 웅변대회 우수상.
어릴 때부터 이만감 했었네.
저 정도면 파바로티급 아니야? <laughs> 근데 잠시만요. 저희는 수상 경력이 없나 보죠?
<laughs>
아, 진이는 확실히 상을 많이 받았네.
저 때부터 국방부 기자였네요, 저는.
그때부터 이제 안보의식이 투철했고 통일안보 운병대에서 장려상을 받았으면 당시 진이보다 더 잘했다는 애가 있다는 건데
난다 긴다 하는 애들이 많았어요, 당시에.
진이보다 더 잘했던 사람들이 궁금하네 갑자기.
이연사 힘차게 외칩니다. 이거 이게 끝은 꼭 이걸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왜 저때 장려상 탔냐면 셋 다 잘했는데 대상하고 우수상 탄 애들은 웅변하러 가기 전에 태극기를 보고 국기에 대한 경례를 했어요. 저는 제가 먼저 발표했는데 아차하고 국기에 대한 경례를 안 하고 그냥 가서 웅변을 했어요.
그건 걔네 입장도 들어봐야 되겠네.
정답은 김진 앵커였습니다. 본인의 생활 기록부를 나무 위키 읽는 기분으로 한 문장씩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동정민 앵커의 생활 기록부를 그거 한번 읽어주시죠.
초등학교 1학년, 인사성이 바르고 항상 남의 호감을 준다. 내가 우리 애한테 맨날 한 얘기네. 인사해라.
역시 동선배는 적이 없는.
책임감이 강하며 그 부관에 인기가 많다. 모범 어린이상.
야, 근데 저거 다시 한번 그 성적을 보면 교과학습 발달의 사항을 보면은 다 수예요.
우와, IQ가 138이에요?
저 내 IQ라고? 나 높네.
머리 좋다. 역시 정치부장은
138 높은 거잖아, 그지?
전교 등수가 나오는데 913명 중에 전교 12등, 반에서 당연히 1등, 한 학년이 1000명이에요? 대단한데요?
대학교 다니셨어요?
일사후퇴 때예요?
응, 안 그랬어?
아니, 뭐 저 정도는 아니었는데.
저 형, 저희는 그런 적 아니었죠.
<laughs> 야, 저 특기 및 취미가 어떻게
연필 물어뜯기.
연필 물어뜯기.
야, 저게 어떻게 특기가 될 수가 있냐.
모범적인 사람이니까 사람 물어뜯을 수는 없고. <laughs>
3개년 우등상, 그리고 대망의 진로희망 앵커.
진짜?
와, 선배 이때부터 앵커했네요.
꿈을 이뤘네, 나는?
대박이다.
기억상실증 걸렸냐? 왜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뿌듯하다. 꿈을 이뤘네.
어릴 적에 이 진로 희망 꿈 물어보는 게 뻘이 아니네요. 자, 고등학교 생기부인데 아, 형이 고등학교 되고서 꿈이 현실적으로 변했어요. 고1 때 방송인, PD, <laughs> 갑자기 왜 공무원으로 변했어요.
아, 우리 부모님이 좀 공무원 좋아하시지. 진짜 나보다 더 모범적으로 <laughs> 사시는 분이시라 부모님 말 안 듣고 지금 앵커가 된 거네.
종합 의견을 보면 전 과목 성적이 우수하며 창의력이 높고 근면 성실함. 야. 자, 이번엔 저의 자리 순서대로 제 생활기록부인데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부터 한번 보시죠. 자, 저는 고등학교 때 한국방송공사 EBS 방송 개편으로 인하여 새로 신설된 청소년 원탁토론 프로그램을 진행을 6개월간 맡아서 진행함.
아, EBS 방송이 나간 거야, 그럼 그때?
예, 제가 한 6개월 정도 앵커했었어요.
뭐 하는 거야? 원탁 토론?
청소년 애들 데려다 놓고 100분 토론 하는 거예요.
그때도 너가 말이 제일 많았겠네. 토론시켜놓고.
원래 토론회에서는 앵커가 진행 <laughs> 말 제일 많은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생기부에 보면 연세대학교가 체험활동에 기재돼 있어요. 왜냐면 제가 고3 때 저는 연세대학교 1학년이었으니까요.
그러면 거의 뭐 최연소 앵커네. 한결같이 교수를 꿈꿔.
교수.
중학교 때 1학년, 2학년, 3학년 진로희망이 다 교수였습니다.
꿈 이뤘네, 이것도. 교수 됐잖아.
저 교수 됐어요. 이번에 연세대학교 모교에서 또 교수가 됐습니다. 자, 이번엔 저의 초등학교 생활기록부인데 태권도부하고 겨루기를 잘함이라고 써 있어요.
아까 동정민 선배는 연필 물어뜯기라고 했는데.
보이스카웃으로 등교시 교통정리를 함.
아, 보이스카우트. 맞아.
아, 그래서 지금 옷을 이렇게 준비한 건가요?
전서 세 개입니다.
세 개인가?
이 보이스카웃. 그다음에 규칙도 잘 지키던 어린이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세가 좋다.
특출난 생활기록부다. 고등학교 때부터 벌써 뭐 이렇게 앵커하고 겨루기도 좋아하고. <laughs>
이번에는 김종석 앵커의 생활기록부를 살펴보시죠.
나는 첫 번째가 개근. <laughs>
야, 개근이 얼마나 중요한데.
다 무슨 뭐 웅변대회하고 뭐 다 하는데 난 개그는 뭐야.
개근이 제일 중요했어.
근데 진로희망에 <laughs> 앵커 역시 김종석 앵커도 앵커. 근데 특이사항은 앵커맨이라고 쓰셨어요.
난 남자니까. 저도 꿈이 앵커인지는 처음 알았네요.
중학교 생활기록부.
적성검사에서 제일적성, 판매 관련직, 의료보건직은 뭐지?
의사죠.
판매 관련직, 그러니까 뭔가 세일즈라고 물건을 팔고 뭐 이런 거네.
뭐 공통점이 없는데 의사와 판매 관련 직은?
아, 그거 아닌가? 약 파는 거 아닐까요? 합치면 약 판다. 그래도 진로희망은 형이 꾸준히 앵커맨이었어요.
내 스스로가 진로희망의 앵커라고 써놨으면 상상도 못했어.
아니, 형 앵커맨이라고 썼다니까.
남자니까.
아, 진짜 그러네. 놀랍네.
그러니까 우리 셋 다 어쨌든 앵커 꿈을 이뤘으니까 다 셋 다 깔끔하게 은퇴하면 되겠네.
저는요, 근데 고등학교 때 앵커가 아니었어요. 저는 기자였어요, 기자. 1학년 때 교수, 2학년 때 기자, 3학년 때 정치인.
셋 중에 정치인만 하면 되겠네.
그래, 교수했고 기자했으니까 토론하면서 정치 관심 가졌나 보다.
왜 그랬을까? 그런가 보다. 김종석 앵커 특기 지도 읽기. <laughs> 간첩들 이거 잘한댔어, 나 때.
지도 읽기가 뭐지? 그러니까 세계 지도랑 뭐 한반도 지도 이런 거를 전도 이런 거 읽는 건가 내가?
그럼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금?
특기랑 취미가 지도 읽기. 근데 뭔가 멋있는데요?
보통은 그냥 독서 이 정도잖아.
잠깐 기억이 나는 게 어렸을 때는 이제 막 수도 외우고 뭐 이런 게 좀 있어 보였잖아. 특히 이제 여자들 앞에서 뭐 부에노스아이레스라든지 모스크바라든지 뭐 바르샤바 이런 거 하면 좋아하잖아. 약간 그런 모르겠네.
형은 중학교 때 쉬는 시간에 지도를 <laughs> 꺼내서 이렇게 지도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되게 똑똑했네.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입니다. 부모님의 희망은 대학 교수였는데 3년 내내 이번엔 기자.
제 거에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 세 명이 좀 기본적으로 장래희망의 공통점이 좀 많네요. 교수, 뭐 기자, 앵커, 결국 말로 하는 걸 좀 어떻게 꿈꿔봐가지고 좀 해보겠다 뭐 이런 게 있네요. 근데
그래도 적성은 약을 판다. <laughs>
의료보건직과 판매 쪽으로.
야, 지금 이렇게 저 앵커들의 생활기록부를 봤는데 아니 의외로 사실은 우리 김종석 앵커가 굉장히 좀 장난꾸러기 기질 있잖아요.
사고 친 거 얘기해봐 이제.
생활기록부 하니까 잠깐 생각나는 게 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자주는 아니지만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이름을 기억 이렇게 초성으로 이름을 마킹하잖아.
OMR 카드.
OMR 카드에 이제 친구들끼리 갑자기 당시 송승헌이 한창 유행했을 때 송승헌이라고 용기 내서 자기 이름에 쓰는 사람에게 10만 원을 주자고 한 거야.
오, 10만 원 그때 크다.
우린 다 모의작당을 했지만 선뜻 용기가 안 났는데 내 친구 또라이 한 명이 쓴 거야. 근데 이제 걔가 그때 모의고사 되게 잘 봤어. 그래서 이제 당시에는 예전에는 모든 학교 빌보드라고 해서 모의고사 1등부터 10등까지 쫙 했잖아.
방을 붙였죠, 방을.
쭉 보는데 6등에 송승헌이 있는 거야. <laughs> 엄혹했던 시절이니까 선생님이 난리가 나서 송승헌이라고 쓴 애 포함해서 요걸 모의작당했던 애들 다 색출해서 그때 한 대여섯 명 모의작당을 했었던 것 같아.
와. 송승헌 누구야? 압수수색 해야지 이거.
누가 아이디어를 했냐, 10만 원 어떻게 모았냐, 꽤 얼차를 심하게 맞았어.
그땐 체벌도 있었는데.
아, 맞았을 거야. 그때는 뭐 지금이야 그런 게 말도 안 되니 그때는 뭐 맞고 뭐 엎드려 뻗쳐하고 머리 박고 막 했었던 것 같아. 체벌 당하고 한 두세 달 있다가 모의고사를 봤는데 조심하고 자기 이름 잘 쓰려고.
잘 써야지. 송승헌이라 또 쓰면 더 맞지.
아우 큰일 나지. 진짜 조심했는데 종하고 오하고야.
엄청 반전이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나서 몰랐어.
그렇지, 종이니까.
그리고 종하고 이응을 했다고 생각하고 시옷 다시 썼어. 그 다음 모의고사 내가 되게 잘 본 거야. 그래서 전교 한 2, 3등을 했는데 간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리는 거지.
야.
너 큰일 났어.
왜 2등인데 왜?
내 이름에 지읒, 오, 이응 다음에 지읒을 쓴 거지 내가. 너무 떨려서. <laughs> 에이, 김조석으로 나간 거지. 그래서 당시 선생님이 얘는 퇴학감이다. <laughs> 아, 얘는 구제불능이고 반발이 가득하고 개기는 안 되겠다. 실제로 그 모의고사 성적표에 김조석이라고 나왔어. <laughs> 근데 난 진짜 아직도 선생님 진짜 그게 본인은 아니었거든요. 김조석 사건은 좀 있었어요.
그래도 내가 봤을 때 동정민 앵커는 안 맞았을 거예요.
아, 맞았지 나도.
왜?
나 진짜 성실하다 그랬잖아. 맨 앞줄 알았는데 국어 선생님인데 하늘만 보고 수업을 해. 천장만 보고 수업을 하니까 애들이 다 자.
귀신.
그럼 이분이 가끔 이렇게 하늘만 보다가 내려올 때가 있어. 내려올 때. 내려오면 내가 자는 거야. 또 엄청 맞았지.
그러니까 등대가 이제 서치라이트 비추듯이 이렇게 하다가 내려올 때 딱 걸린 거네.
그렇지. 그렇게 내가 혼나면 애들이 뒤에 다 깨, 일단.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면 이제 다 자고. 자, 그분 일화가 많아, 이게. 뒷문 열고 조용히 해! 떠드니까. 그리고 앞문 열고 아, 이 반은 조용하네. 그러고. 같은 반에 들어와가지고.
자, 뭐 사실 셋 다 말하자면 다 모범생인데 사실 뭐 우리 채널A 앵커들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가 뭘까를 좀 고민해봤습니다. 각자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하다, 혹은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좀 노하우가 있다 하면 그런 노하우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능을 두 번 본 사람 입장에서 결국 중요한 건 책상 공부, 그리고 끈기, 지구력.
끈기.
결국 얼마나 한 자라도 더 본 사람이 이기지 않냐. 원래 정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DNA가 특출나지만 보통 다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끝까지 열심히 하는 사람이 마지막에 이긴다. 이 말은 정승제, 조정식 티처스가 매일 하시는 말이에요. 실제로 정승제 선생님 명언이 있는데 이런 명언이 있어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사람들은 열심히 안 해. 그래서 경쟁자가 없어. 네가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부담 갖지 말고 끈기 있게 해. 라는 말을 했는데 아, 너무 공감되더라고요.
공부는 자기와의 싸움이라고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정말 열심히 하는 애가 있었어. 20번을 풀었어. 문제를 달달 외워. 달달 외우는데 숫자만 바꾸면 틀려. 그러니까 걔는 정말 열심히 하고 끈기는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자기와의 싸움도 중요하지만 필요할 땐 도움을 좀 받는 것도 좋다.
중학생들이 중학수학을 잘 푸는 나라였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중학생들은 중학수학을 공부하지 않아요.
고등수학을.
다 초등학교 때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정말 그런 나라에서 살고 싶어요.
그런.
중학생이 중학교 수학을 너무 잘 푸는 나라.
누군가의 도움은 사실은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로 필요할 수 있죠. 그럴 때 일요일 밤 7시 50분에 티처스가 여러분에게 그 누군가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잘 이어졌다.
자, 앵커스 2화도 오늘 재밌는 시간 가졌는데 앵커스 3화도 업로드가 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앵커스 3화에서는 우리들의 티처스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채널A에서 방송되는 티처스.
스를 강조하는구나. Teachers, 앵커스.
티처스. 아, 사진부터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잠깐만요. 언제적 사진이죠? 제작진?
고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왜 나만 중학교야? 중학교 머리 깎아머리였을 텐데 나.
뭐야, 제일 귀엽잖아, 중학교가. 자, 그럼 앵커들의 사진을.
<laughs> 잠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쳐야지 이거.
<laughs>